한국의 창세 신화에는 닭이 등장합니다. 하늘과 땅이 붙어 있었던 때 동방과 서방, 남방과 북방이 꼬리와 날개, 활개를 들어서 이제 세상을 깨웠다고 그런 표현이 제주도 초감제에 나타나죠. 우주를 새에 비유해서 이제 하늘과 땅을 갈랐다는 이 구절이, 그 장면이 굉장히 환상적이고 신비롭지 않습니까? 닭은 우리 신화와 민속에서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신령한 동물, 새벽을 여는 존재, 하늘의 문을 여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이러한 상징성은 고대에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신라 건국 신화에 닭이 중요한 상징으로 나타나잖아요. 계룡이 상서를 나타내어 아령을 낳았으니 서술성모의 현신 아니겠는가, 이런 구절이 삼국유사에 나오기도 하고, 계정, 계림, 이런 신라 초기의 지명에도 나타납니다. 불교 문헌인 남해기귀 내법전에는 한국을 구구타 예설라라고 불렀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 뜻은 닭을 공경하는 나라라는 뜻이라고 하죠. 닭을 신령하고 존귀하게 여긴다. 깃털을 머리에 꽂아 장식으로 삼는다. 이런 기록을 보면 닭은 고대부터 분명히 한국인에게 특별한 상징이었습니다. 고구려나 백제의 경우 닭신앙에 대한 기록은 적지만 계룡산 같은 지명에 남아있죠. 또 일본 서기에는 고구려를 수탉에 비유한 그런 장면도 있습니다. 무속신앙에서도 닭은 신령한 동물입니다. 새해에는 닭 그림을 붙여서 재앙을 물리치고 굿판의 제물로도 닭이 흔하게 사용됐습니다. 닭이 오면 어둠이 걷히고 해가 뜨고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닭은 아침을 알리는 새입니다. 어둠을 걷어내고 세상의 문을 여는 첫 목소리. 닭은 언제나 먼저 오는 존재였을 수도 있습니다. 봉황을 순우리말로 아시라고 불렀다는 얘기도 있죠. 중국 도교의 봉황관념이 있듯이 그 관념이 들어오기 전에도 우리나라에서도 고유한 어떤 신령한 새에 대한 관념이 있었다는 걸 이 아시라는 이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처음이라는 뜻의 옛말 중에도 아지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처음을 알리는 새, 창세의 신령이었겠죠. 창세 신화에서든 왕국의 건국 이야기에서든 닭은 늘 세상의 시작을 상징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어쩌면 매일 아침 하늘의 문이 열리는 소리를 듣고 있는지도 모릅니다.